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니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네, 성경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향하여 구원과 복을 선포하시는 장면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리하셨고요, 다윗에게 그리하셨고요, 구약의 자신의 모든 백성들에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신약에 넘어와서 신약의 성도들에게도 그러하셨고요. 오늘날 우리를 향하여서 이 선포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과 복에 대한 선포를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저희가 함께 풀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약속을 잘 지키시는 편이십니까? 아무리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어, 살아가면서 네, 한 번쯤은 약속을 어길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가 부족해서일 수도 있고요. 우리의 능력이 부족해서일 수도 있고요. 우리보다 더 큰 상황이 우리를 눌러서 우리의 능력과 의지와 상관없이 그렇게 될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어, 그래서 가끔은 저희가 성경을 이렇게 읽다가 보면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도 우리의 수준에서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것은 너무나도 잘못된 접근이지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인간과의 약속과는 전혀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네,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요. 그리고 자신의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의 약속에 자신의 목숨을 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어, 그 모습을 저희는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는 그 장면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당시에는 히타이트 종주권 언약이라고 하는 약속을 맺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 언약을 맺는 모습을 보게 되면요, 짐승을 반으로 쪼개놓고요, 그리고 언약 맺는 그 당사자가 네, 그 사이를 지나가게 되는 그 모습으로 그렇게 약속을 맺었습니다. 보통은 짐승이 쪼개져 있는 그 사이를 어떤 사람이 지나갈까요? 네, 힘의 우열에 따라서요, 네, 힘이 약한 사람, 연약한 사람이 그 사이를 지나가게 됩니다. 네, 이 행위의 의미는요, 어, 힘 있는 사람에서 입장에서 보면 너와 내가 이제 언약을 맺었으니 너가 나에게 공물을 잘 바치고 이 언약의 내용을 잘 이행하면 내가 너를 지켜주겠지만, 만약에 너가 이 언약을 이행하지 않을 때에는 너를 이 짐승과 같이 반으로 쪼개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나오는데 누가 보아도 하나님께서 더 강자이시고 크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히타이트 종주권 언약을 맺는 그 일반적인 모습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그 쪼개져 있는 짐승 사이를 지나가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요, 너희가 이 언약에 신실하지 못할 때라도 나 여호와가 이 약속을 반드시 이루겠다라고 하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약속을 하나님만큼 신실하게 지키지 못할 것을 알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대신 자신이 그 사이를 지나가십니다. 신학교에서 저를 가르쳐주셨던 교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저주를 걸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까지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까지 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에 근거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약속에 신실하지 못할 때라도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약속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언제나 그렇듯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다고 해서 우리의 현실이 즉시 네, 홀연히 막 아주 극적으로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에도 불구하고요, 기근과 방랑을 겪었고요, 조카 롯과의 갈등을 겪었고요, 생존을 위한 투쟁과 생사를 건 전쟁을 겪었습니다. 모든 고난을 겪고요, 우리의 인생에 있을 법한 그러한 일들을 현실 가운데서 그렇게 겪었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녀를 약속을 해주셨는데 세월이 계속 흘러감에 따라서 사라의 태는 죽은 것 같이 되었고요. 이러한 현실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 불가능한, 불가능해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사람인지라 하나님께서 세 번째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약속의 말씀을 주어주셨을 때에는 아브라함이 나는 무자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라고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위대한 이유는 불가능해 보이는 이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에 흔들리고 의심하고 갈등과 절망을 겪기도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을 때 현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게 되면요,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과 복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과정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도 있고요, 우리의 현실 가운데서 불가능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시는 분, 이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전히 섭리하시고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맹세로 세우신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의지한다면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가 아브라함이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과 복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복과 구원의 선포는 하나님 자신을 두고 맹세하신 약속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실 복과 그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먼저 알았던 다윗은요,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하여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이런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위하여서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셨고요. 그 예수님을 희생시키셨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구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우리가 구원의 휘장에 담대히 들어가는 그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요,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먼저 들어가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구원과 복의 약속의 말씀을 확증하셨는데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심으로써 이것을 확증하셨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독생하신 아들까지 희생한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신뢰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구원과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것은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이 잘 알려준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라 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정말로 우리의 말씀이 되어서요, 정말로 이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복을 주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구원을 주시고 복을 주셨을 때에 단순히 아브라함만 이것을 누리도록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복을 주셨을 때에 너는 복이 될지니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를 통하여서 복을 받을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복은요, 우리를 차고 흘러 넘치게 주어주는 복이고요, 우리 주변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를 차고 넘치게 흘러 넘치는 그 복을 흘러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원한 죄악 가운데 죽어야 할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약속해 주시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구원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니 우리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때에 이루어지지 않으니 조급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 맹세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까지 우리에게 내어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약속을 믿습니다. 이 약속을 받은 자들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게 하여 주시고 약속을 기업으로 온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우리를 통하여 차고 넘치는 이 하나님의 구원과 복이 우리의 생업과 가정과 자녀들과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